신생아 필수템 공개, 외출 시 필수, 아기용품의 장점과 사용 후기. 신생아 용품을 고를 때 고민하셨던 경험 있으시죠? 베이비앙 무형광 신생아 엠보 순면 대나무 거즈 손수건은 그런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오후 다섯 시 이전 주문 시 당일 출고로 빨리 받아보실 수 있어요. 국내산 제품이라 신뢰할 수 있고 아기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안심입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이 손수건의 부드러운 촉감과 빠른 배송에 매우 만족하고 계십니다. 소중한 아기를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름에도 사계절에도 아이들의 배변 훈련에 가장 완벽한 선택이 있습니다. 아이가 여름철 땀과 습기로 불편해하는 모습을 보며 걱정되시나요? 베이비앙 방수 배변 훈련 팬티가 그 해답이 되어드립니다. 이 제품은 여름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통기성과 편안함을 자랑합니다. 국내산 무형광 소재로 제작되어 아이의 민감한 피부를 세심하게 보호합니다. 사계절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현재 육 장을 구매하시면 방수 커버를 증정하는 특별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이미 사용해보신 고객들은 무형광 소재 덕분에 아이의 피부가 안전하다며 만족하고 있답니다. 게다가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어 더욱 좋다는 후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그리고 아이에게 편안함을 선물하세요. 서울에서 제작된 믿을 수 있는 뮤이 안심커버, 아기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아기 의자나 쇼핑카트를 사용할 때마다 위생과 안전 때문에 고민하시나요? 많은 부모님들이 그러셨을 거예요. 뮤이 안심커버는 이런 걱정을 덜어주는 국산 제품으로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출산 준비물 리스트에 빠질 수 없는 필수 아이템이에요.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아이의 위생과 편의를 동시에 지킬 수 있어서 안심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선택해보세요. 아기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